중고나라에서 사기를 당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 하나 사려고 제가 택배 거래를 하기 위해서 입금을 먼저 했는데 물건이 오지 않은 채로 판매자가 연락 두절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께도 비슷한 유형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 일의 경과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중고거래 사기를 예방하는 팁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어제 밤에 제가 매물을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연락을 문자로 드렸습니다. 소니에서 판매하는 디지털 카메라였고 시가 칠십사만 원 상당 혹은 뭐 시세로 보면은 칠십만 원에서 칠십사만 원 상당이었는데 그것을 육십사만 원에 팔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육십사만 원에도 판매가 된 케이스가 있어서 제가 급히 연락을 드렸고 그 다음 선입금을 해달라고 하시길래 그분의 중고나라 거래 내역을 확인했더니 거래 내역이 좀 많으셨고 그 다음에 신분증을 보내달라 했더니 신분증을 이렇게 가리고 보내주셨길래 믿고 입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새벽이 날이 지나갔기 때문에 어제가 아니라 그저께 밤에 그렇게 입금을 했던 거고요. 다음날 열한 시, 오전 열한 시까지 운송, 운송장 번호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길래 다음날까지 기다렸습니다. 오전 열한 시가 됐는데 안 오더라고요, 그 문자가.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아, 제가 출근이 늦어져서 세 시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경상도 사투리를 쓰는 사람이더라고요. 세 시가 넘어도 안 오길래 다시 전화했더니 하, 그거 급하신 거예요? 이러면서 제가 그 일이 좀 늦어져서 지금 차에 있습니다. 차에. 제가 끝나고 오, 다섯 시 반까지는 꼭 보내드릴게요 이러는 거야. 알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또 여섯 시까지 안 왔어요. 그래서 여섯 시에 다시 전화를 했는데 아, 오늘 못 보낼 것 같은데 어떡하죠? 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말이 되냐고. 벌써 열한 시부터 지금 몇 번을 약속을 어기시는 거냐고. 편의점 택배로라도 보내달라고 했는데 편의점 택배는 믿을 게 못해요. 전자제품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 물, 물건 안 받아도 좋으니까 돈 반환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곱 시에 퇴근하니까 일곱 시 조금 넘어서 제가 입금해 드릴게요 그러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하고 제가 기다렸다가 아홉 시까지 기다렸는데 안 와서 전화를 해보니까 전화가 꺼져 있었고, 제가 더치트라는 사기꾼 조회 서비스도 이용을 해서 이분 번호를 검색했을 때도 클린하게 나왔었는데 나중에 아차 싶어서 거래가 이제 불발이 되고 이렇게 사기를 당했다는 걸 알게 되고 더치트에 쳐보니까 해당 거래 계좌가 일단 실명도 아니었어요. 이게 주식회사 진블스라고 돼 있었는데 기업은행 계좌였고, 아래에 제가 계좌를 공개를 할게요. 벌써 이 계좌에 한해서만 피해 금액이 제 것까지 포함하면은 삼백삼십만 원이고 사기 내역이 벌써 여섯 건이었습니다.
제 거까지 포함을 하면요. 제 거는 몇 분 전에 작성을 했으니까 몇 시간 후에 등록이 될 겁니다. 그래서 피해자분 중에 한 분이랑 연락을 해서 보니까 어, 제가 연락을 했던 그리고 신분증을 받았던 그 이름은 정재 뭐 땡이었습니다. 정재 땡. 근데 뭐 위조 신분증이니까 그분의 성함도 보호해야 되니까요. 제가 전화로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라고 물었더니 저 정재 땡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피해자한테는 자신의 이름을 김성땡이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주민등록증도 김성땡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계좌는 같았어요. 근데 제가 통화한 첫 번째 피해자님은 사기꾼이랑 통화는 못 하셨대요. 아침에 너무 경황이 없이 뭐 전화도 못하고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더치트 내역을 조사해 보니까 소니 카메라, 뭐 후지 카메라, 박효신 콘서트 두 장, 그리고 프라다 무슨 백 해가지고 적게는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칠십만 원까지 사기 금액이 있더라고요. 플, 플레이스테이션 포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매버릭 뭐 드론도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생활비의 거의 대부분을 투자해가지고 그 카메라를 산 거고 이제 카메라를 다시 팔아야 되는 그런 입장이었거든요. 다른 중고 제품을 팔아서 생활비를 충당하고 일단은 그 카메라를 사오고 그러려고 했는데 지금 그렇게 타격을 입어서 통장 잔고가 거의 남지 않게 됐습니다. 네, 근데 대포 통장에 대포 명의에 게다가 그 매물 사진을 검색해 봤을 때 보통은 중고나라에는 워터마크가 찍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워터마크가 있길래 이 사람 거가 맞다, 이 사람이 직접 찍었다 생각했는데 구글 이미지 검색을 해보니까 음, 다른 중고업체 사이트에 올라가서 이미 판매까지 됐던 다른 매물을 도용했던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약하면 저는 사기꾼한테 사기를 당했는데 그 사기꾼은 도용 신분증과 도용 매물 사진과 그 다음에 도용 네이버 아이디 그리고 도용 통장, 대포 통장까지 갖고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더 조사가 힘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일단 내일 가서 좀 뭐 의례적인 형식적인 경찰 조사는 일단 넣을 거고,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싶어도 신고자들이 많게 되면 수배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 중에 사기를 저랑 비슷한 유형으로 당하신 분이 있다면 뭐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사기를 안 당하게 할 수 있는 작은 팁이 있다면 어, 되도록이면 직거래는 필수겠죠. 그 다음에 신분증은 도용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신의 이름을 정자로 쓴 다음에 그 신분증과 함께 물품 위에 올려서 보내달라, 이 말씀을 좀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세 번째는 통장과 그리고 본인의 이름이 일치하는 것을 가야겠고요. 그 다음에 더치트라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해당 계좌와 그리고 해당 뭐 번호를 조회해 보셔서 사기 이력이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더치트라는 그 어플리케이션은 후원으로 운영되는데 최초 칠천오백 원의 후원을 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 초기 이용료인데 그 이용료를 낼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네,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함으로써 후원을 함으로써 다른 사기 당한 피해자분들의 연락처도 얻을 수가 있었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기 당하지 마시고 뭐 녹음이, 녹화가 끝나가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